윤석열 대통령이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해서 제2요구권, 즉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특검법이 헌법상 삼권 분립을 어겼다고 이유를 설명했고 여야의 반응은 크게 엇갈렸습니다.
외교부가 2018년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은 인도가 아닌 한국이 먼저 검토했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회고록에서 인도 측이 먼저 김 여사를 초청했다고 기술한 것과 비교해 배치되는 설명입니다.
음주 뺑소니 혐의를 받고 있는 가수 김호중 씨가 사고 12일 만에 경찰에 비공개로 출석했습니다. 김 씨 측은 모레부터 이틀 동안 공연을 예정대로 진행하는 대신 예매 취소 수수료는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대통령이 헬기 추락사고로 갑자기 사망하면서 슬픔에 빠진 이란 국민들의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고 원인으론 눈과 안개 등 악천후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취임 후 10번째 거부권으로 여야 합의를 거치지 않아 헌법 관행을 파괴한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여야의 대치는 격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을 엄호하며 이탈표 단속에 들어갔고 반면 야권은 반국가적 행위라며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채상병 사망 사건 외압 의혹과 관련해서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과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이 공수처에 차례로 출석했습니다. 이른바 VIP 경로설을 둘러싼 대질 조사가 진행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주 뺑소니 혐의를 받는 가수 김호중 씨가 경찰에 비공개 출석해 조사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김 씨의 진술을 바탕으로 조만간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육군 신병교육대대에서 수류탄 투척 훈련 도중 수류탄이 폭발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크게 다친 훈련병이 결국 숨졌고 훈련을 통제하던 소대장도 다쳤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 심의가 시작됐습니다. 최저임금 인상폭과 업종별 차등 적용 여부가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